안녕하세요. 깨알 육아의 이보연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문제 상황에서 내 아이가 아닌 남의 아이 다루는 법입니다. 또래 사이에서 갈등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많은 부모님들이 내 아이에게만 주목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음, 갈등을 일으킨 혹은 갈등으로 엮인 상대 아이에게도 여간 신경이 쓰이는 것은 아니지만 내 자식도 아닌데 뭐라고 하기도 좀 못한 것 같고 괜히 섣불리 뭐라고 했다가 일이 커져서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질까 하는 걱정 때문에 그저 내 아이에게만 이리 해라 저리 해라 왜 그랬냐 라고 지시하고 때론 잔소리도 하게 되는데요. 만일 내 아이는 별로 잘못한 게 없고 상대 아이가 잘못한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까지도 내 아이가 모두 감당하라고 한다, 그, 그런 걸 요구하는 거는 아이에게는, 아이에게는 너무 좀 벅찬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초등학교 때 이렇게 보면, 음, 교실에서 반장이 아무리 조용히 하라고 해도 애들 사실은 말 안 들어요. 막 떠들고 저거 봐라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선생님이 교실문 열고 딱 들어오시면 조용해지죠. 아무래도 아이들은 또래의 말보다는 어른의 말을 더 잘 들으니까요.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플리비가 생각이 나는데요. 플리비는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강아지예요. 음, 레브라도 리트리버 종, 흔히 안내견으로 알고 있는 개와 같은 종이죠. 이 플리비는 아주 특별한 강아지였는데, 음, 안내견 부모를 둔 삼성 치료, 어, 삼성 센터에서 태어났고, 음, 삼성 치료 도우미견 센터에서 치료 도우미견으로 훈련을 받은 개예요. 이 치료 도우미견 음, 중에서 에이스라고 <laughs> 불리우는, 어, 자랑스러운 개였죠. 어, 그러다가 제게 위탁 분양돼서, 음, 무지개 다리 건너기 전까지 저와 매일 상담센터로 출퇴근하면서 치료 도우미견으로 활동했던 개였어요. 정말 영특하고 예쁘고 착하고 제게는 세상에서, 어, 가장 멋진 그런 개였는데, 플리비는 치료 도우미견 에이스답게 순종훈련이 매우 매우 잘 돼 있어서 제가 뭐 경례, 뭐 하이파이브, 뭐 빵, 뭐 이런 거 시키면 정말 정말 잘하거든요. 근데 웃긴 게 저희 딸이 시키면은 한마디로 개겨요. <laughs> 마지못해 막 그 총 빵 쏘면 되게 한 번 쏘갖고 안 죽고, 이제 <laughs> 몇 번 쏘면 굉장히 천천히 죽고, 어, 느릿느릿하게. 음, 개가 보기에도 어, 이 어린 음, 딸은 되게 만만해 보였던 거죠. 사람을 이제 개에게 비교해서 죄송스럽기는 하지만 음, 아이들도 힘이 있어 보이거나 권위 있는 존재의 말을 더 잘 듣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해도 음, 아이가 하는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무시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때문에 또래 사이에서 생기는 분쟁과 갈등은 이를 적절히 다뤄주는 어른이나 규칙이 없을 때 가장 많이 발생할 수밖에는 없는 거고요. 음, 아프리카 속담 중에 가장 유명한 거죠. 한 아이를 키우는데 마을 전체가 필요하다는 그런 말. 정말 이 속담처럼 아이들 사이에서 일어난 음, 일이라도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어른들이 지도하고 관여하는 것 정말 필요하지요. 이러한 어른들의 개입을 통해 아이들은 우리 사회에서 기대하는 규칙이 무엇이며 어떻게 했을 때 관심과 보상 그리고 처벌을 받는지 알게 되면서 좋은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일 테니까요. 이러한 생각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지만 그래도 여전히 내 아이가 아닌 남의 아이에게 뭐라고 말하는 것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마도 그건 아이의 잘못에 대해 뭐라고 했을 때 아, 우리 아이 지도해줘서 고맙습니다, 뭐 이런 말보다는 아니 당신이 뭔데 내 새끼한테 이래라 저래라 야 라는 비난을 들을 일들이 더 있어서 아마도 그렇겠죠? 하지만 이러한 비난이 무서워서 내 아이가 아무 잘못도 없는데 당하거나 당하게 하거나 불이익을 받게 하도록 그냥 지켜만 보는 것은 말도 또 안 되죠. 엄마가 바로 옆에 있는데, 엄마가 그거 다 봤는데 자신을 지켜주거나 도와주지 못하고, 또 평사, 평소에 엄마가 그런 행동하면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말했던 행동을 지금 내 앞에서 제가 하고 있는 걸 보고서도 엄마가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혹은 못하는 걸 보게 되면 아이는 음, 우리 엄마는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이야. 힘이 없는 사람이야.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음, 역시 힘센 게 목소리 큰 게 최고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누군가는 오지랖도 넓다라고 비난할 수도 있겠지만 잘못된 행동을 보았다면 그 아이를 지도해 주는 게 어른의 역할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한 어른을 주변에서 갖지 못했을 때 그 아이의 미래는 참 불행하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지적하고 제안하는 일은 결코 편안하거나 즐거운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어렵거나 긴장되는 일도 아니에요. 더욱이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는요. 우선 어린 아이들은 음, 아주 나쁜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정말 그렇게 대단무쌍한 아이가 아니라면 대개는 잘 구슬르면 말을 아주 아주 잘 듣거든요. 만일 어른이 아이의 체면을 상하게 하지 않고 부드럽고 친절하게 제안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법을 알려준다면 기꺼이 아이들은 말을 듣습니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놀이터에서 일어난 일로 한번 가상을 해보죠. 우리 아이가 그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다른 아이가 벌써 그네를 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엄마도 이렇게 말해줬죠. 쟤가 그네에서 내리면 그때 타자. 그동안 기다려야지 라고 말해주었고 아이는 또 그 말을 잘 따라주어서 기다렸죠. 드디어 타던 아이가 내리고 우리 아이가 그네를 잡고 타려는 순간 다른 아이가 저쪽에서 달려오더니 그네를 가로채고 자기가 앉아버립니다. 우리 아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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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탈 건데, 내 차례인데, 나 계속 기다렸는데 라고 말하지만 그 아이는 들은 척도 안 하고 그네를 구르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는 답답해서 야! 라고 하면서 엄마에게 구조신호 눈빛을 보내죠. 자, 이때 엄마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는 아이에게 다시 한번 말해보라고 격려해 줄 수 있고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대 아이가 계속 무시한다면 엄마가 나서줘야 합니다. 그 아이에게 규칙에 대해 알려줘야 하고 우리 아이에게도 규칙을 지키는 게 올바른 일이라는 것을 보여줘야 하니까요. 자, 그 아이가 그네를 구르려고 한다면 그네줄 딱 잡으시고요. 어, 너도 그네 타는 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친절하고 부드럽게 미소를 띠고 말합니다. 이때 얼굴 표정, 목소리 톤과 같은 정서적인 분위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를 비난하거나 다그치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으셔야 돼요. 나는 너와 싸우려는 게 아니야 라는 메시지가 담긴 정서적 분위기를 한껏 내뿜으셔야 돼요. 또한 최대한 아이의 의도를 긍정적으로 해석하려는 모습도 보여주셔야 합니다.
야, 얘가 타고 있는데 왜 뺏어? 그건 나쁜 짓이야. 새치기라고. 이런 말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거죠. 대신 그네를 빨리 타고 싶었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해석해 줍니다. 이렇게 아이를 비난하지 않고 체면을 뭉개뜨리지 않고 말해야 상대 아이가 내 말을 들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이가 나를 이렇게 쳐다보면 그때 다시 말을 이어갑니다. 그네 타는 거 재밌지? 아유, 그런데 어쩌지? 그네를 타려면 조금 기다려야 한단다. 오늘은 그네가 인기가 많아서 타려면 기다려야 해. 얘도 이제껏 기다렸단다. 그래서 지금 탈, 타는 순서가 되었지. 너도 그네를 타고 싶으면 이곳에서 기다리렴. 이라고 말해주는 거죠. 만일 선뜻 안 따라오면 어, 어서 저쪽에 가서 기다려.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다른 아이들이 먼저 줄을 설 거야. 오늘은 그네가 진짜 인기 폭발이라고. 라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를 이끌어 줍니다. 아이가 마지못해 이끌려 간다 하더라도 이때 얼른 칭찬을 해주세요. 음, 빨리 타고 싶었는데 아줌마가 그네 타려면 기다려야 한다고 하니까 아줌마 말 잘 따랐네. 야, 참 착하다. 이렇게요. 그리고 음, 그렇게 줄을 서 있는 아이들이 있다면 우리 아이에게도 배려라는 거 가르쳐주면 좋잖아요. 아, 오래 기다리는 건 누구나 힘드니까 한 사람이 너무 오래 타지는 말자. 음, 열 번씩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꿔서 타는 거로 하자 라고 덧붙여 말해주어서 아이들이 보다 잘 기다릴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는 게 좋고요. 혹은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아이라면 음, 이렇게 그 그네 뒤를 함께 밀어주는 것을 하게 유도를 해서 기다리는 동안 지루함을 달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기다리는 아이에게 말을 걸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아주 좋고요. 만일 평소에 새치기를 잘하는 녀석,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녀석이 그네 쪽으로 다가온다면은 걔가 그네를 낚아채기 전에 미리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안녕? 누구누구야? 어, 너 그네 타고 싶구나. 자, 그럼 줄을 서시오. 여기가 그네 줄이야. 오늘도 두 번째니까 너 금방 타겠다, 야. 라고 해서 미리 유도해주면 문제를 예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상대 아이의 엄마가 있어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를 막 나무라는 것도 아니고 그저 기본적인 사회적 규칙을 알려주는 것이고, 또 아이가 그 행동을 따라했을 때 칭찬, 칭찬까지 해주는 것인데, 만약 이런 사람에게, 이런 좋은 사람에게 적대감을 가진다면 그거는 그 상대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봐야 하는 거죠.
이런 행동을 하는 엄마의 모습을 관찰하는 거는 우리 아이에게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와, 우리 엄마는 옳고 현명하며 일관성이 있고 용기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걸 우리 아이가 느끼게 될 테니까요. 아이고, 부모 노릇하는 거 힘들죠. 내 아이뿐 아니라 남의 아이까지 신경을 써야 하니 말이에요. 그래도 힘들긴 하지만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니 한 번쯤 용기 내서 내 아이뿐 아니라 남의 아이도 음, 올바른 규칙을 잘 지키고 좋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